요한이 찾아와 보세요. 그리고 시험지는 기말 끝나면 언제든지 열람 가능합니다. 그때 이의 제기하세요. 이의 제기는 요한이한테 하는 게 아니라 저한테 하시는 거예요. 채점도 제가 한 거니까. 그래서 요한아, 혹시 찾아오면 빈손 오네 보이지 말고 <laughs> 점수만 가르쳐줘요. 나중에 점수가 내 생각보다 너무 낮다. 그러면 언제 찾아오세요? 기말 끝나고 성적 나가고 나서 나가기 전에 한번 찾아오시면 보여두고 보시고 채점이 잘못됐다, 합계가 잘못됐다 그러면 그때 수정해 드리겠습니다. 자, 연산자 재정의. C++는 연산자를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클래스를 정의할 때 연산자를 재정의해서 내가 만든 클래스가 플러스 연산자, 마이너스 연산자 등등 우리가 기존에 썼던 다양한 연산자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펴볼, 여기 보시면 두 가지를 살펴볼 건데, 실습으로는 modular arithmetic하고 문자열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modular arithmetic은 뭐를 더한 다음에 결과를 그냥 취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어떤 p값, 뭐 n값으로 modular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플러스 mod 7 한다. 그러면 7이 법이 되는 거예요. 법 7에서. 그럼 결과값은 항상 0부터 6까지의 값만 나와요. 우리가 어떤 값을 넣든지 간에 결과값은 0부터 6이 됩니다. 그러니까 1 더하기 9는 10인데 10이라고 안 하고 저장되는 건 3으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런 어떤 그룹을 여기 우리가 클래스로 만든다 라고 생각하면은 이제 P값하고 N값 두 가지를 유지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PN. 그래서 N이 이제 이 N 값은 범위가 어떻게 돼요? 0부터 p-1까지예요. 0부터 p-1까지 유지가 되는 거예요. 생성자 있는데 이제 만약 우리가 연산자를 재정의할 수 없다. 그러면은 이런 클래스를 만들 때 연산들을 뭘로 만들어줘요? 함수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Add. Add처럼 함수로 만들어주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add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A, B, C를 만들어 놓고 C equal A.add B 하면은 A와 B를 더한 값을 C에다 대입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주목해야 될 게 여러분들 이거 이 연산자 재정의할 때 요거 주의하세요. A 더하기 B를 한다. 그러면 A 바뀌어요? 안 바뀌죠. B도 안 바뀌어요. 근데 우리가 만들 때는 어떻게 만드냐면은 나중에 알지만 operator 플러스 B 이런 형태로 만들어요. 함수 부르는 것처럼 만드는데 이때도 A도 안 변하고 B도 안 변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A 더하기 B라는 걸 만들 때 A를 바꾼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C equal A.add B 이런 형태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형태로 짜도 되는데 이제 이 C++ 만든 그 보잔 스트라우스프는 특이한 <laughs> 사람이라 아, 싫어. 불편해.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자라는 거예요. C equal A 더하기 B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연산자를 재정의하는 거예요. 그럼 A 더하기 B를 정수도 아니고 우리가 만든 이런 타입에 대해서 덧셈을 하려고 그러면은 그 덧셈을 어떻게 하는지를 어떻게 정의를 해줘야 되겠죠. 그렇죠? 정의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정의를 어떻게 하냐? 이런 식으로 해요. 이름이 뭐가 돼요? 함수 이름이 아까랑 차이점이 뭐예요? 똑같아요. Add 대신에 뭐라고 썼어요? 함수 이름을 operator라는 키워드가 나오고 거기 다음에 뭐가 나와요? 내가 재정의하고자 하는 연산자가 나오는 거예요. operator 덧셈. 그러면은 보시면은 const가 오죠. A 더하기 B. 그러면 A도 안 바꾸고 B도 안 바꿔요. 그러면 B 이 받는 애 바꾸는 거예요? 안 바꾸니까 const가 와요. 그리고 객체니까 참조를 안 해요. 참조를 하면은 여기도 비용이 많이 들죠. 안 해요. 그리고 A를 안 바꾸기 때문에 const가 돼요. 그러면 안에서 어떻게 돼요? 이 객체 하나를 생성을 해야 돼요. 생성을 해서 값을 바꿔주고 그 만들어진 애를 return 해줘야 돼요. Const additive group. 그러면 여기서도 잘 보세요. 자, 요 지역으로 만든 요 객체는 참조로 반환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나요? 안 되죠. 안 돼요. 참조로 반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없어지니까. 그러면 call by value 형태로 복사하는 형태로 반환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const를 붙이나 안 붙이나 뭔 차이 있을까? 라고 생각하겠죠. 그렇죠. 그런데 주로 여기도 const를 붙여줘요. 왜?
이런 식으로 함수를 호출 못하게 하는 거예요. A 더하기 B 하면 A 더하기 B가 이루어지는데 새로운 객체가 만들어져요. 새로운 객체가 만들어지는데 그 객체는 그냥 const 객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뭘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불러질 수 있는 건 뭐만? const만 부르는 거예요. 혹시 부르더라도. 얘를 결과값을 뭔가 또 수정하려고는 하지 말라고 하기 때문에 앞에다가 뭘 또 붙여줬어요? const를 붙여줬어요. 그래서 그거를 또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연산자를 재정의하는 이유, 이 C++를 <laughs> 만든 버전 스트라우스의 철학이 잘 나타나는 요소예요. 있어 보여서. 저는 있어 보여서 맞는 것 같아요. 있어 보여서. 있어 보이잖아요. 그냥 add로 <laughs> 만들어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도 되는데, 있어 보이니까. <laughs> 근데 있어 보이기보다는 실질적으로 보면 이 사람은 편리하기 때문에 편리한 것 같아서 부작용이 있더라도 뭔가 문제가 있더라도 버자는 어떻게 했어요? 편리한 요소가 한 30은 들어있어. 70은 부작용이 많아. 그래도 버자는 어떻게 했어요? 도입을 해요. 자바에서는 그럼 도입 안 하죠. 그렇죠? 강건해야 되니까 도입을 안 해요. 근데 C++은 요거 도입했는데 좋은 점도 조금 있어. 그러면 무조건 도입해요. 알아서 쓰라. 그래서 편리해서. 얘 측면에서 보면 아닌데 예를 들면 내가 이런 복잡한 식을 하고자 한다. A 더하기 add B 뭐 이걸 하고 싶다. A 더하기 B 빼기 C. 그러면 이거를 함수를 이용해서 식을 나타내려면 무지 번거롭긴 해요. 근데 이거를 연산자를 이용해서 쓰면 되게 깔끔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연산자를 C++은 재정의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C++은 관련된 문법이에요. 새 연산자를 정의할 수 없지만 기존 연산자를 각 클래스마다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 C++에 샵이라고 하는 연산이 있어요? 없죠. 근데 이걸 내가 만들어 쓰겠다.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기존에 C++에서 사용하고 있던 연산자들만 재정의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연산자를 내가 만들겠다. 뭐 별표 두 개, 2, 3에서 2의 3승을 구현하겠다. 못해요. 안 돼요.
할 수 없습니다. 기존에 존재했던 연산자만 내가 내 클래스에 맞게끔 재정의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럼에 불구하고 재정의할 수 없는 연산자들, 점, 땡땡, 삼항 연산자, size of, type id 이런 것들은 재정의를 안 해요. 못 해요. 할 이유도 없을 거고. Size of로 재정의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그런 건 안 한다. 안 해도 그냥 쓸 수 있는 거예요. 원래 size of 강아지 하면 강아지 크기를 주겠죠. 그리고 연산자들은 보통 우리가 사이표기법을 써요. x 더하기 7. 그런데 우리가 재정의할 때는 이거를 prefix라고 그러죠. Prefix notation 플러스 x7 이런 식으로 함수 형태로 표현할 수 있으며 이런 형태로 method를 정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산자를 재정의하는 건 뭐예요? 함수를 정의하는 거예요. 함수를 정의하는 새로운 방법이다. 그리고 그때 사용하는 함수 이름이 뭐가 돼요? 오퍼레이터라는 키워드를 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연산자를 재정의할 때에는 기존 연산자의 논리적 의미와 같도록 해줘야 돼요. 플러스 연산자를 구현하면서 전혀 다른 의미를 하도록 만들어 놓으면은 이게 코드의 가독성도 영 이상해지고 이상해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까처럼 이거 덧셈 맞죠? 그쵸? 덧셈이니까 add로 플러스 연산자를 재정의하는 거지 곱셈을 하면서 덧셈 기호를 썼다. 그러면 열받게 하는 거지. <laughs> 짜증나게 하게 뿐이지 도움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연산자를 재정의할 수 있는데 딱 그 기호가 누구든지 보더라도 오해가 안 돼야 돼요. 아, 플러스 기호. 아, 이 플러스 기호는 이런 걸 하겠지라는 것이 여러분도 agree하고 나도 처음 보더라도 아, 그건 그거다 라고 느낄 수 있는 정도로의 어떤 내용으로 구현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함수 형태로 정의하지만 쓸 때는 어떻게 써요? 연산자처럼 쓴다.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거예요. 구현은 이렇게 하지만 내가 쓸 때는 이렇게 써요. A 플러스 B. 어떤 클래스 객체에 대해 연산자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그 연산자가 재정의 돼야 돼요. 근데 요 연산자들은 재정의 안 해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줘요. 이퀄 연산자. 근데 이퀄 연산자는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shallow copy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퀄 연산자도 아까 같은 우리 문제에 보면 포인트 타입을 갖고 있는 클래스는 이퀄 연산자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재정의 꼭 해주셔야 돼요. 안 하면 똑같은 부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복사 생성자, 이퀄 연산자 요 두 개라 제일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연산자의 우선순위와 결합 순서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플러스 연산자를 재정의하면 그 재정의한 플러스 연산자의 우선순위는 기존의 플러스 연산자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2항인데 3항으로 못 바꿔요. 플러스를 계산해서 무슨 3항 어떻게 만들 수도 없겠지만 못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연산자의 피연산자 수도 변경할 수 없고 원시 타입에 대한 기존 연산의 의미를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1 더하기 3을 5가 되게끔 바꿀 수가 없어요. 못 바꿔요. 바꾸는 것 자체가 이상하겠지? 그쵸? 그 다음에 플러스 연산자를 재정의했다고 플러스 equal가 자동적으로 따라오지 않습니다. 플러스 정의했고 equal 정의했다고 플러스 equal이 따라오지 않아요. 플러스 equal을 정의해줘야 돼요. 그리고 마이너스 2항 연산자를 정의했다고 해서 마이너스 단항 연산자가 재정의 되는 게 아니에요. 자동으로 되지 않는다. 모든 연산자를 여러분들이 필요하면은 재정의 해줘야 돼요. 라이브러리를 만드는 것이 아니면 프로그램 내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것만 재정의해 쓰시는 거예요. 이것저것 다 만들어 놓지 않고. 반대로 공개된 클래스의 경우에는 관련 연산자들은 함께 재정의해 줘야 돼요. 플러스 연산자를 제공하면은 플러스 equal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왜? 사용자 하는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보면 플러스가 있어? 그럼 플러스 equal도 되겠지 하는데 안 해놨어요. 그럼 짜증나죠. 그렇죠? 그리고 비교 연산자도 6개가 있는데 하나만 해놨어요. <laughs> 그러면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상한 거예요. 다 비교 연산자를 재정해 놓으면 6개가 다 돼 있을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단일 인자 생성자는 마찬가지로, 인산자와 마찬가지로 타입 변환 연산자는 explicit 키워드를 써서 아무 때나 컴파일러가 자기 마음대로 활용 못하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실제 이제 코딩이 들어가야 되니까 시간이 좀 애매한데 여기서 쉬었다가 실제 아까 봤던 그 modular 클래스를 같이 만들어 보면서 해볼게요. 잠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